이 분 정리. 영광의 신비 일 단. 예수님의 부활. 영광의 신비 첫 번째. 예수님의 부활. 절망 속에서도 새 생명이 피어나는 순간입니다. 온 세상이 고요해진 새벽. 제자들은 두려움과 상실 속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하느님의 계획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죠. 여인들이 향유를 들고 무덤에 갔을 때 돌은 이미 굴려져 있었습니다. 천사는 말합니다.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두려움에 떨던 제자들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죽음을 넘어선 희망. 바로 부활의 선물입니다. 부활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약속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하느님의 선언이죠. 영광의 신비 일 단을 묵상하며 기억합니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희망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을요. 오늘 하루 부활의 빛이 당신 마음에도 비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주님 부활 함께해요.